안 보여?
야, 물범이 어딨어? 봐봐, 얼른. 야, 물범이, 야, 뭐가 아무것도 없구만. 저거밖에 없어. 저 뭐야, 저. 갈매기밖에 없어.
보이냐, 갑진아?
네?
보여?
저요? 찾아보고 있어요.
물범 없다니까.
아.
형 시력 2.0이니까 형.
니네 안 되겠다. 오늘 물범을 못 보면 형이랑 63을 가자.
네.
어?
형이랑 63을 가자.
계단 오르기.
갑진이 저 얼굴 봐.
형이랑 63 가서 5번 하자.
형 진짜 와, 진짜 진짜. 형님 진짜 여기 지금 여기다 걸렸다. 여기 봐봐. 여기 보면 지금 요대로.
이거 농담 아니야. 농담 아니야. 우리 63에서 5번 가자.
아유, 잘 보여봐, 잘 봐봐.
빨리 잘 봐봐 그래.
어?
보이지, 보이지, 보이지.
어?
보이지, 보이지, 보이지.
어?
보이지, 보이지, 보이지.
오, 진짜 있네.
어?
보이지, 보이지, 보이지. 봤어.
진짜 중간에 물범 있었어.
있어, 나 봐봐, 나 보자.
오, 중간에 있었어.
봐봐, 봐봐.
형.
지금 연기한다고 생각하는 거죠?
진짜 있었어, 봐봐.
형 진짜 야, 진짜라니까요.
형 진짜. 아니 가운데 고래상도 안 나니까 진짜.
진짜 물 까매요, 까매요, 진짜. 와, 미쳐버리겠네.
나 물범 봤어.
맞지, 맞지. 물 위에 머리 살짝 얼굴. 맞죠?
저 방금 또 나왔어. 거기 봐봐. 저 위에 나오잖아.
저기 뭐 멀어서 보이긴.
저 위쪽에.
어디?
저 위쪽에.
하나, 둘, 세 번째 앞쪽이요.
난 딴 거 봤나 그래?
아니야, 맞아, 맞아.
돌이구만.
물 앞에 그.
오, 맞다.
그러네요.
움직이네.
바다 앞에 머리 살짝 이렇게 점처럼.
이것도 진짜 너 차려.
아, 진짜예요.
아, 물론 보고 싶단 말이에요.
아, 이게 형, 이게
야, 너 63빌딩 갈 거야.
아니, 근데 진짜 물범인데요.
야.
한 번만 형 마음을 놓고 한번 봐주시면 안 될까요?
야, 63 갈래? 롯데타워 갈래? 제2롯데 갈래? 어디 갈래?
아, 근데 진짜 저 약간 보이지 앞에서.
아니, 없다고.
형, 이게 되게 있다고 믿으면 살짝 보일 수도 있거든요.
말 잘한다.
돗자리도 갖고 왔는데 날라갔네.
갑진아.
내가 진짜 니들을 뭘 믿고 여기를.
보이는데? 아까 꿈틀 됐어요.
<laughs> 내가 니들 꿈틀거리게 해줄게. 얘들아.
네요.
물범은 형이 보여줄게 조만간.
네.
형이 물범은 준비할게.
어, 형 그래서 진짜 봤어.
아유,
아유, 아니 바다 가운데 진짜 봐봐.
너 지금 너 망원경도 거꾸로 들고.
아, 진짜 봐봐. 아니, 봐봐 진짜 가운데.
저렇게 봐서 뭐해? 좀 잘 보지도 않는데.
아니 물개가 했다니까?
야, 육상 가서 보자. 가자, 빨리.
오.
우와.
맞네.
있다, 있다.
귀여워요, 되게.